중년의 사랑, 다시 설렐 수 있을까? 사랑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사랑, 그건 젊은 사람들만의 이야기지. 이 나이에 설레는 감정이라니 너무 늦지 않았을까? 그런데요, 사랑이란 것은 나이에 구애받지 않는 감정입니다. 사랑은 인생의 어느 순간에나 찾아올 수 있는 놀라운 선물이고, 그 깊이는 나이가 들수록 더 성숙하고 특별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살아가는 중년이라는 시기가 사랑과 감정에서 결코 멀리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실 중년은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그동안의 경험과 배움을 바탕으로 더 깊이 있는 사랑을 할 수 있는 때입니다. 젊을 때는 몰랐던 배려와 이해, 그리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이 사랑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설렘이라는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설렘은 단순히 첫사랑처럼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만이 아닙니다. 삶 속에서 나를 성장시키고 내 마음의 온기를 불어넣어주는 새로운 경험에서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중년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중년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이런 생각이 드시지 않나요? 이 나이에 다시 사랑을 시작한다는 게 부끄럽진 않을까? 내가 가진 환경, 책임, 그리고 나의 나이 때문에 사랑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이 질문을 던져본 적이 있다면 이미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새로운 시작에 대한 작은 불씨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 불씨는 당신이 다시 설레고 다시 사랑할 수 있도록 이끌어줄 것입니다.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이 불씨를 어떻게 키우고 중년이라는 시기에 맞는 성숙하고 깊은 사랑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것입니다. 중년의 사랑은 젊을 때의 사랑보다 조금 더 느리게 다가올 수 있지만 그만큼 더 깊고 오래 남을 수 있습니다. 중년의 사랑, 다시 설렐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오늘 이야기를 통해 스스로 답을 찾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중년의 사랑은 왜 특별할까요? 여러분, 중년의 사랑은 정말 독특하고 특별합니다. 젊었을 때의 사랑이 뜨거운 감정과 설렘 중심이었다면 중년의 사랑은 그 감정 위에 깊이와 성숙함이 더해집니다. 이제는 사랑을 이상적으로만 생각하지 않잖아요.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상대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줄 줄 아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젊었을 땐 상대를 내 기준에 맞추려 하고 또 미숙한 판단으로 다투기도 했지만 중년의 사랑은 서로의 상처와 경험을 이해하고 보듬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사실 중년이라는 시기는 우리 인생에서 새로운 사랑을 꿈꾸기에 딱 좋은 시기입니다. 삶의 풍파를 거치며 사람과 관계에 대해 더 잘 이해하게 되었고 무엇보다도 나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관계가 무엇인지 알게 되는 시기니까요. 제가 아는 몇 가지 이야기를 통해 중년의 사랑이 얼마나 특별한지 들려드릴게요. 대전에 사시는 김영수 씨 이야기를 전할까 합니다. 58세의 김영수 씨는 몇 년 전 사랑했던 아내를 병으로 떠나보냈어요. 그 아픔과 빈자리가 너무 커서 다시는 사랑 같은 걸 할 수 없을 거라 생각했대요. 내 마음속에 아내의 자리가 너무 컸으니까 새로운 감정을 느낄 자리가 있을까 싶었죠. 그렇게 세월을 보내는 동안 외로움도 가슴 한켠에서 자라고 있었나 봐요. 그러던 중 영수 씨는 동네 등산 모임에서 한 여성을 만났습니다. 처음엔 그냥 등산을 같이 하는 동료였는데 함께 산을 오르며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서로의 상처와 삶의 무게를 이해하게 됐다고 해요. 그 여성분도 남편과 사별한 아픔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마음의 벽을 조금씩 허물었고 지금은 주말마다 산책을 다니며 작은 설렘을 다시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처음엔 내가 이런 감정을 다시 느껴도 되나 싶었는데 그 사람과 있으면 참 편하네요. 이제는 그녀의 웃음이 제 삶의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 들으면서 공감되지 않으시나요? 사랑은 단지 열정이 아니라 같이 나눌 수 있는 마음의 평안일 수도 있다는 거요. 또 다른 사연으로 광주에 사시는 이정자 씨 이야기입니다. 62세의 이정자 씨는 10년 전 이혼 후 두 아이를 혼자 키우며 살았습니다. 자녀들 뒷바라지에 온 힘을 쏟느라 본인을 위한 시간은 전혀 없었죠. 그런데 아이들이 모두 독립하고 나니 공허함이 밀려왔대요. 아이들 없으니 너무 허전하더라고요. 내가 이걸 어떻게 이겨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 우연히 지역 봉사활동을 하며 한 남성을 만났습니다. 그 남성은 이정자 씨처럼 싱글데디로 아이들을 키워낸 분이었어요. 둘은 서로 비슷한 처지였기에 금방 공감대가 생겼습니다. 작은 대화가 큰 위로가 되었고 점점 서로를 이해하고 의지하게 되었죠. 결국 두 사람은 재혼을 결심했고 두 가족이 하나로 합쳐졌습니다. 사랑뿐 아니라 새로운 가족을 얻은 느낌이에요. 아이들도 우리를 응원해줘서 정말 고맙고 하루하루가 참 따뜻해요. 여러분, 사랑은 단지 두 사람의 감정을 넘어서 삶의 새로운 기쁨과 의미를 줄 수 있는 놀라운 선물 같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대구에 사시는 박성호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올해 나이로 65세인 박성호 씨는 은퇴 후 하루하루가 무료하고 텅 빈 느낌이 들었대요. 평생 일만 하다가 멈추니까 아무것도 할 게 없고 내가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다 우연히 그림 클래스에 등록했는데 그곳에서 한 여성을 만났습니다. 그 여성분은 자신과 비슷한 또래로 은퇴 후 새로운 취미를 찾으려 그림을 배우고 있었다고 해요. 그들은 그림 이야기를 하며 친해졌고 자연스럽게 서로의 삶에 대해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마음이 통하면서 매주 클래스를 마친 뒤 함께 커피를 마시는 시간이 기다려졌다고 합니다. 예전처럼 격렬한 두근거림은 아니지만 그 사람과 있는 시간이 참 따뜻하고 설레요. 내가 또다시 이런 기분을 느낄 줄은 몰랐죠. 여러분, 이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중년의 사랑은 단지 설렘이 아니라 삶의 동반자를 찾고 함께 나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혹시 지금 마음 한구석에 사랑에 대한 망설임이 있다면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내가 사랑하지 않는다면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 사랑은 나이를 묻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열린 문이 있다면 사랑은 언제든 찾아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용기를 내어 그 문을 열어보세요. 여러분도 중년의 사랑, 다시 설렐 수 있습니다. 중년의 사랑, 설렘은 어디서 시작될까요? 여러분, 중년이 되면 사랑과 설렘이라는 단어가 점점 낯설게 느껴지곤 합니다. 젊은 시절엔 사랑이 삶의 중심이었고 작은 일에도 가슴이 두근거리며 설렘을 느꼈지만 어느 순간부터 사랑이란 감정은 마치 내 것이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중년에 들어선 지금 사랑은 과연 끝난 걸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중년의 사랑이야말로 가장 특별하고 설렘도 여전히 시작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중년의 설렘은 나에게서 시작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설렘은 반드시 누군가와의 관계에서만 오는 감정일까요? 젊을 땐 사랑의 설렘이 종종 외부에서 시작됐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느끼는 떨림이 설렘의 전부였죠. 하지만 중년에는 설렘의 시작이 조금 다릅니다. 중년의 설렘은 내 안에서 시작되는 감정입니다. 스스로를 돌보고 자신의 삶에 변화를 주는 순간 우리 마음속엔 설렘의 씨앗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오래 묵혀둔 취미를 다시 시작할 때 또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작은 성취를 이룰 때, 그리고 건강을 챙기며 활기를 되찾을 때 우리 마음에 잔잔한 설렘이 스며드는 걸 느끼곤 하죠. 그 설렘이 마음의 문을 열고 결국에는 새로운 사랑을 만날 준비를 하게 만듭니다. 중년의 사랑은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설렘은 나이와 상관없다고들 많이 하죠. 여러분, 설렘은 우리 나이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 감정은 여전히 우리 안에 살아있으며 다만 그 시작이 바뀌었을 뿐이죠. 젊을 때의 설렘이 가슴이 두근거리는 뜨거움이었다면 중년의 설렘은 마음 한구석에 조용히 자리 잡아 삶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감정입니다. 혹시 지금 사랑에 대한 설렘을 다시 느끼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거창한 계획이나 무언가를 찾으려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자신에게 조금 더 집중해 보세요. 그리고 주변의 작은 변화와 만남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사랑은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열어주기만을 기다리며 바로 곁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중년의 사랑과 설렘은 나를 사랑하는 것에서 시작되고 내 마음의 문을 열었을 때 찾아오는 감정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설렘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성숙해질수록 그 감정은 더 깊고 따뜻해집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어떤 설렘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혹시 마음의 문을 닫고 그 감정을 밀어두고 있다면 오늘 이 이야기가 작은 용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사랑과 설렘은 나이를 따지지 않습니다. 중년의 설렘도 그리고 사랑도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년의 사랑을 시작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젊은 날의 사랑과는 분명 다른 모습일 것입니다. 젊을 때는 감정에 이끌려 사랑이 자연스럽게 시작되기도 했지만 중년에는 우리를 둘러싼 환경, 책임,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스스로의 마음 상태가 사랑을 시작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사랑을 시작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단순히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열고 준비하는 과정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다시 사랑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다음의 몇 가지를 꼭 기억해 보세요. 첫째, 과거의 상처를 정리하세요. 중년이 되면 우리 마음 속에는 크고 작은 상처들이 자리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젊은 날에 실패한 사랑, 관계에서 받은 상처, 그리고 삶 속에서 경험했던 아픔들이 우리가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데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아픔은 정리되지 않으면 마음의 짐으로 남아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러니 먼저 자신에게 시간을 주세요. 과거의 기억을 되짚어보고 그 아픔을 용서하세요. 잘못된 선택이나 실패에 대해 스스로를 비난하지 말고 그것을 내 삶의 경험으로 받아들이세요. 이 과정을 통해 마음을 가볍게 해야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일 공간이 생깁니다. 둘째, 내가 원하는 관계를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사랑을 꿈꾸고 계신가요? 중년의 사랑은 젊을 때와는 다릅니다. 단순히 설렘이나 열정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삶을 함께 나눌 동반자를 찾는 것에 더 가까울지도 모릅니다. 그러기 위해선 먼저 내가 원하는 관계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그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어떤 사람과 함께 있을 때 편안한가? 상대에게 무엇을 기대하는가? 그리고 내가 상대에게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 질문에 답을 하다 보면 여러분의 마음 속에서 이상적인 관계에 대한 방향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셋째, 새로운 만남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중년이 되면 새로운 만남에 대해 두려움을 느끼곤 합니다. 내 나이에 무슨 새로운 사랑이야. 내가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모르겠어. 상대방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하지만 여러분, 중년의 사랑은 젊을 때처럼 서두르거나 무언가를 증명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자연스럽게 관계를 시작할 수 있는 작은 계기를 만들어 보세요. 먼저 동호회나 취미 활동에 참여해 보세요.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은 예상치 못한 기쁨과 설렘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봉사활동이나 지역사회 모임에도 참여해 보세요. 공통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는 부담 없이 관계를 시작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리고 일상 속 작은 대화부터 시작하세요. 카페에서, 산책 중에, 혹은 가까운 모임에서 웃으며 인사하고 가벼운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능성이 열립니다. 넷째, 스스로를 사랑하세요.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는 상태에서 시작된 사랑은 오래 지속되기 어렵습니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사랑해야만 그 사랑이 상대방에게도 전해질 수 있습니다. 먼저 작은 목표를 세우고 성취해보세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건강을 챙기거나 취미를 가지며 스스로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중년이 된 지금 인생의 절반 이상을 살아왔지만 남은 삶도 충분히 멋지고 의미 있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보세요. 마지막으로 자신의 매력을 발견하세요. 중년이란 나이는 젊음과는 다른 매력을 발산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 매력은 여러분만의 이야기와 경험에서 나옵니다. 그것을 자랑스러워하세요. 다섯째, 진심을 표현하세요. 중년의 사랑은 상대방에게 진심을 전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좋아하는 감정을 숨기거나 밀어내기보다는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물론 중년의 사랑에는 신중함이 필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스스로의 감정을 억누르지는 마세요. 때로는 작은 칭찬, 따뜻한 한마디, 혹은 상대를 진심으로 배려하는 행동이 그 관계를 사랑으로 이끌 수도 있습니다. 중년의 사랑은 나이가 아닌 마음가짐에서 시작됩니다. 사랑은 누구에게나 두 번째, 세 번째, 혹은 네 번째 기회로 찾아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기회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속에 작은 설렘의 씨앗이 있나요? 그렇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키워보세요. 그리고 새로운 사랑의 문을 열어보세요. 사랑은 여러분이 마음의 문을 열었을 때 언제든 찾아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년의 사랑, 그것은 우리의 삶을 다시 따뜻하게 만들어줄 가장 특별한 선물일지도 모릅니다. 중년의 사랑, 다시 설렐 수 있습니다. 사랑은 특별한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중년의 사랑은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며 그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를 더 성숙하고 행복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혹시 중년의 사랑에 대해 망설이고 있다면 이 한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내가 지금 사랑을 시작하지 않는다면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 사랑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열고 준비가 되었을 때 사랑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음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의 작은 불씨가 되었길 바랍니다. 중년에도, 아니 중년이기에 더 아름다운 사랑을 시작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